엑스알피 이티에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엑스알피 홀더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스이씨가 심사를 또 연기했다는 소식 들으셨죠? 자, 이 소식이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이것도 미뤄졌네 이런 반응들이 나왔는데요. 자, 제가 보기엔 이번 연기는 전혀 나쁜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관들의 움직임을 보면 지금 본격적인 승인을 앞두고 이 준비 구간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에스이씨의 이번 연기가 왜 악재가 아닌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을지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리플 홀더분들한테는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 에스이씨가 왜 심사를 연기했는지부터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이씨가 미국 정부 셧다운 여파로 심사를 어쩔 수 없이 잠정 중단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회사들이 이티에프 심사가 중단됐냐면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위즈덤트리, 프랭클린 템플턴, 투엔티원 셰어즈, 코인셰어, 카나리 캐피털 이렇게 일곱 개 주요 자산운용사의 엑스알피 이티에프 심사가 전부 중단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이건 절차적인 지연일 뿐 절대 이 거절이 아닙니다. 즉, 정부 셧다운이라는 불가항력적인 상황 때문에 잠시 멈춰 있는 거지 안 된다라고 거부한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실제로 시장에서도 투자자들은 이번 지연을 이 거절이 아닌 시간 조정이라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즉, 심사 재개 후 일정이 재조정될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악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냐면, 만약 에스이씨가 이거는 안 되라고 거절을 했다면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잠시 멈춤이라는 소리입니다. 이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이 기관들의 움직임입니다. 왜냐면 기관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게 진짜 시장의 속내를 보여주거든요. 자, 그럼 지금 이티에프 심사가 중단된 상황인데 그럼 기관 투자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연기됐네, 빠져야겠네 이렇게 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자, 오히려 기관 투자자들은 포지션을 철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선물이나 파생상품을 통해서 엑스알피 노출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심지어 일부 펀드는 이미 확보한 자금을 새 승인 일정에 맞춰서 재배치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기관들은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이제 곧 승인이 될 거니까 우리는 그때 바로 들어갈 준비를 해놓자, 이러한 전략이라는 겁니다. 자, 만약 기관들이 이거 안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다면 진작에 포지션 정리를 하고 빠졌겠죠. 그런데 지금 안 빠지고 있다는 건 이 승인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자, 그래, 승인되면 좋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실제로 얼마가 들어오는 건데? 자, 이거를 제가 구체적인 숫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는 지금 올해 이 십이월 전에 승인 가능성 여, 승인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티에프가 승인이 될 경우 첫 달에만 최대 팔십억 달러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이 십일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자, 그리고 연말까지는 백팔십억 달러 규모의 신규 자금 유입이 가능하다는 전망도 나왔고 우리 돈으로 약 이십오조 원입니다. 자, 여러분, 이 숫자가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자, 과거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기억하시나요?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엑스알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달에만 약 팔십억 달러, 연말에는 이 백팔십억 달러가 들어온다면 단기적으로 가격이나 거래량 모두에서 큰 폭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리플 자체의 움직임인데요. 리플은 지금 이티에프 출시에 맞춰서 관련 인프라를 착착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리플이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출시했는데 이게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닙니다. 비엔와이 멜론은행이 수탁을 맡았거든요. 자, 비엔와이 멜론은행이 어떤 회사냐면 미국 최대 자산관리 은행 중 하나입니다. 즉, 전통 금융권 신뢰를 받는 기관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을 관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리플은 스테이트 스트리트 같은 글로벌 은행과 머니마켓 토큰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이 뭐냐? 국제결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기반 네트워크 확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뭔지 아시죠? 국제금융 messaging 표준이거든요. 즉, 리플이 글로벌 은행 시스템과 완전히 호환되는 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보면 리플은 단순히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승인이 되는 순간 바로 작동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을 이미 구축해놓고 있다는 거죠. 자, 심지어 이건 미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엑스알피를 제도권 자산으로 편입시키려는 움직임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미카 규제 하에 엑스알피 기반 이티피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이티피가 뭐냐? 상장 지수 상품이거든요. 즉, 유럽에서는 이미 기관 투자자들이 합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미국은 이티에프가 아직 승인되지는 않았지만 기관들이 구조화 채권이나 스왑 상품을 통해서 엑스알피 노출을 우회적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는 결제 및 담보수단으로 엑스알피를 시험 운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본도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비트코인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신청했는데요. 자, 에스비아이가 어떤 회사냐면 일본 최대 금융그룹 중 하나입니다. 즉, 일본 금융권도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 미국 내에서도 에스이씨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가 협력 체계를 강화 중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즉, 규제 기관들끼리도 암호화폐 규제를 정리하고 있다는 거죠. 자, 정리해드리면 유럽은 이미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거래 중이고, 미국은 우회적으로 노출을 확보 중이고, 일본은 에스비아이 이티에프가 신청이 되었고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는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가 동시에 엑스알피를 제도권 자산으로 만들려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결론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SEC의 심사 연기는 부정적인 신호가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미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중심으로 자리 잡았고 이티에프 승인은 이를 전통금융시장과 연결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즉, 이 시간 문제일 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당장 눈앞에 있는 연기 소식에만 연연하지 마시고 우리는 이 큰 그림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기관들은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고 리플은 인프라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자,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큰 흐름을 읽는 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단기 등락에 흔들리는 게 아니라 큰 이벤트를 준비하는 게 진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있습니다. 이 연기됐으니까 팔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데 오히려 기관들은 뭐라고 있습니까? 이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기관들은 지금을 매도 구간이 아니라 이 준비 구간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큰 이벤트를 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이 가격에만 연연하지 마시고 우리는 큰 이벤트 일정까지 여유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은 중장기적인 펀더멘탈 변화거든요. 우리 엑스알피가 투기 자산에서 금융 인프라 자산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건 가치평가의 기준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손 놓고 지켜만 보는 게 아니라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을 잘 지켜보고 정부와 제도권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 봐야겠죠. 중요한 건 이 정보력입니다. 이렇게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는 호재나 뉴스 쏟아지고 이렇게 차트 움직이고 고래와 세력들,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욱더 어렵습니다. 자, 근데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은 이런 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런 걸 전부 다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 전문 트레이더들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감으로 매매하는 시대가 아니라 이 정보력 싸움입니다. 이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 싸움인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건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힘들게 혼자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전체적인 흐름, 시황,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될지 먼저 한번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며칠만 보시더라도 바로 아실 겁니다. 아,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의 장 앞에서 내 계좌에 이 손실을 보느냐, 이 수익을 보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참여하셔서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참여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만약 소통방은 귀찮아서 싫고 간략하게 리플 정보나 타점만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리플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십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사실 아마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무료 소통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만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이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같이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는 메이저 코인도 좋지만 용돈벌이 하면서 시드 좀 늘리시라고 알트코인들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되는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크게 수익 봤던 거 말씀드리면 구월 팔일 멘틀코인 매수가 천칠백 원 밑에서 강력 매수 추천드렸고요. 바빠서 소통방 일일이 확인 못하시는 분들이나 문자로만 정보 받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직접 문자로도 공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구월 팔일에 박프로 추천 코인으로 멘틀코인 잡아드렸고, 매수 추천가 천칠백 원 미만, 매도 목표가 삼천오백 원 이상, 필수로 매도 체결 꼭 걸어두세요 말씀드리면서 오백이십일 분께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멘틀 차트 와서 보시면 구월 팔일 매수가 천칠백 원 이때 잡아드리고 매도 체결 제가 삼천오백 원에 걸어두라고 말씀드렸죠. 시월 육일 목표가 삼천오백 원 도달해서 소통방에 계신 가족분들이나 문자 확인하고 들어가신 분들은 무려 수익 백십 퍼센트 챙겨드렸습니다. 자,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구월 이십육일엔 스토리코인 매수 추천가 만 천 원 밑에서 강력 매수하시라고 잡아드렸고, 시월 삼일에 스토리코인 목표가 만 사천오백 원 도달해서 전량 입절시켜드려 이때도 수익 삼십 퍼센트 이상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게 단순히 이 운이 좋아서 수익 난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와 거래량, on-chain 데이터를 활용해서 근거 있는 것들로만 추천드리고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참여하시면 장이 좋던 안 좋던 수익은 꾸준하게 보여드리고 있고, 매일같이 실시간 이슈와 함께 거시경제 상황, 중요한 일정들 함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대는 변했습니다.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뭐 비트, 이더, 리플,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용돈벌이 하시라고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트래킹하는 정보와 대응 전략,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거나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만약 소통방은 귀찮고 리플 정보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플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주시면 될 것 같고, 실시간 브리핑 정리한 거 받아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부 다 물어보세요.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라도 저와 같이 하시면 여러분들 계좌도 충분히 우상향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이 기회는 왔고 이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성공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